미프진. 미프진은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임신중단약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임신중단을 위해 사용되기 시작했고 현재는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칠십여 개 국가에서 처방이 합법화됐죠. 미프진은 약물의 이름이 아니라 유산유도약의 제품명입니다. 미프진은 호르몬을 약화시키는 미페프리스톤과 자궁을 수축시키게 만드는 미소프로스톨로 이루어져 있어요. 미프진을 십 주 이내에 임신 초기 상태에서 섭취할 시 유산 확률은 구십팔에서 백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천오 년 미프진을 필수의약품으로 지정했어요. 수술보다 먹는 약이 더 안전하기 때문에 미프진을 통한 임신 중단도 권고하고 있죠. 현재 천구백팔십팔 년 중국, 프랑스를 시작으로 영국, 이탈리아, 캐나다, 독일 등 수많은 국가에서 미프진을 합법적으로 처방해주고 있습니다. 미프진이 수술보다 안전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부작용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에요. 자궁을 수축하는 성분으로 인해 생리통처럼 복통이 발생할 수 있으며 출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출혈량이 평소보다 많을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방문해야 하고 골반염이 있는 사람의 경우 패혈증으로까지 번질 수 있기 때문에 근처에 보호자나 병원이 있는 환경에서 미프진 섭취를 권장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프진이 수술보다 훨씬 안전하고 초기 유산 확률이 높으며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전 세계 국가들은 먹는 임신중절약의 사용을 점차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은 제외하고요. 한국은 이천십구 년 낙태한 여성과 의사를 처벌하는 낙태죄가 폐지되었습니다. 하지만 폐지 후 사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여성의 신체적, 사회적 보호를 보장하며 임신을 중지할 수 있는 수단은 여전히 만들어지지 않고 있어요. 미프진이 한국에 도입되기 위한 시도는 있었습니다. 현대약품에서 이천이십이 년 식약청에 미프진 품목 허가를 신청했었거든요. 하지만 식약청이 요구한 보완자료의 벽에 부딪혀 허가가 취소됐어요. 현대약품은 보완자료 제출 기한까지 식약청이 요구한 보완자료를 제출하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품목 허가 신청을 스스로 취하했다고 대답했습니다. 의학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효과성과 안전성이 검증되어 전 세계에서 사용되는 약에게 정치적인 이유로 무리한 자료 보완을 요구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구심 가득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한국보다 깐깐한 캐나다에서도 허가된 약을 한국이 허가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어쨌든 이렇게 미프진은 한국에서 불법이 됐어요. 하지만 아예 구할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네덜란드에는 여성의 신체적 사회적 보호가 보장된 임신 중지를 위해 활동 중인 사람이 있습니다. 레베카 곰퍼츠 박사는 우먼 온 웨이브라는 비영리 단체를 설립한 산부인과 의사입니다. 그녀는 의도적인 낙태 행위가 불법인 나라에 임신 중지 선박이라는 이름의 배를 끌고 가 임신 중지를 원하는 여성들을 배에 실어 나릅니다. 그리고 바다 위에서 유산 유도약을 처방하고 있죠. 그녀는 이외에도 우먼 온 웹이라는 사이트를 통해 유산 유도약을 원하는 전 세계 여성들에게 미프진을 배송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한국에서도 미프진을 구할 수 있어요. 듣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사실 미프진은 의사가 복용해도 안전하다라는 진단을 해줘야만 복용할 수 있는 약입니다. 그것은 우먼 온 웹을 통해 약을 배송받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미프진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서른여덟 개 항목의 상담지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상담지 확인한 우먼 온 웹 의사들이 미프진 처방을 승인해야만 배송이 시작돼요. 우먼 온 웨이브는 기부금으로 운영되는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미프진도 기부금 지불을 해야만 수령할 수 있습니다. 기부금은 구십 유로로 한화 약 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만약 경제적 여건이 어려워 당장 지불하기 힘들다면 메일을 통해 기부금 지불을 조금 뒤로 늦출 수도 있어요. 문제는 이 방법이 사이트 우회를 통해서만 가능한 방법이라 접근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방송통신위원회가 우먼 온웹 사이트에 접속을 막고 있거든요.
때문에 정보가 적은 여성, 미성년자, 장애 여성의 경우 우먼 온웹의 도움을 받기 힘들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임신 중지를 원하는 여성들은 높은 확률로 가짜 약물이 판치는 에스엔에스로 향합니다. 에스엔에스에 미프진을 검색하게 되면 수많은 계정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비싼 값에 미프진을 팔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의사의 상담 없이 약을 구매하게 될 경우 부작용 가능성이 높아지며 잘못된 방법으로 약을 복용할 수 있게 됩니다. 심지어 검증되지 않은 가짜약으로 인해 과다출혈과 심근경색까지 발생할 수도 있죠. 그럼 미프진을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미프진이 없다면 임신 중지는 수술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까지 한국에서 낙태는 죄였어요. 당연히 의대에서는 임신 종결에 관해 가르치지 않았죠. 한 대학병원 의사는 병원에서 임신 중지 수술 전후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하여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가이드라인 논의도 없는 상황이라 개인이 알아서 판단하고 책임져야 한다 라고 인터뷰했습니다. 임신 중절 수술을 진행하는 병원도 주로 분만을 하지 않는 작은 산부인과나 미용 시술 위주의 여성의원이 대다수입니다. 그만큼 한국은 안정적인 임신 중절 수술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지 않은 거예요. 낙태죄가 폐지된 지 사 년이나 지났지만 여전히 여성들은 수술에 대한 신체적 부담과 안전한 환경에서 수술을 받지 못한다는 심리적 부담까지 모두 짊어지고 있습니다. 장애인 여성은 장애인 특화 산부인과도 별로 없어 더욱 수술할 곳을 찾기 어려워요. 임신 주수가 늘어날수록 임신 중지에 따르는 여성의 위험성과 비용도 함께 증가합니다. 임신 중지를 결정했다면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진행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안전을 위해서라도 임신 중절에 대한 접근성을 반드시 높여야만 해요. 하지만 국회는 임신 중지를 몇 주까지 허용할 것이냐, 처벌 조항을 남길 것이냐 말 것이냐로 기싸움을 하느라 낙태 환경과 임신 중지 여성의 법적 보호를 위해 아무런 손도 쓰지 않고 있어요. 태아가 어느 정도 커지고 나서 낙태하는 일을 막고 싶다는 의도인데 사실 임신 주수에 대한 논의는 그 자체로 넌센스입니다. 헌법재판소가 태아의 생명을 보호한다는 언명은 임신한 여성의 신체적, 사회적 보호를 포함할 때 실질적인 의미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낙태죄 처벌을 폐지했거든요. 헌재의 판단에 따르면 임신 주수가 얼마든지 간에 낙태죄로 여성과 의사를 처벌할 수 없습니다. 국회가 불필요한 싸움의 시간을 소모하는 동안 수천 명의 여성들이 원치 않은 임신으로 인한 피해를 홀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수술 환경에 관한 개선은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의대 커리큘럼부터 전문의 교육까지 최소 몇 년은 필요할 테니까요. 그러니 여성의 안전을 위해 최소한 미프진 도입만은 빠르게 진행해야 합니다. 국가가 출생률 외에는 여성에게 무관심하다라는 인상을 받기 전에 말이죠. 왜냐면 여성도 자유로운 삶을 선택하고 자신의 권리를 누릴 수 있는 한 사람의 대한민국 국민이니까요.